패션 스페셜리스트들을 위한 무한의 꿈! 최고의 패션 스페셜리스트를 꿈꾸는 여러분을 위해 서울모드 패션 디자인 전문학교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패션 산업의 시작은 드라마나 영화의 한류 열풍 못지않게 세계 곳곳에서 눈부신 성장을 하고 있으며 세계 유명 매스컴과 관계자들로부터 주목받는 디자이너들을 배출하기도 했습니다.
소니가 삼성이 바뀔 줄은 우리가 아무도 예상을 못했던 일처럼 또 우리도 패션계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패션 스페셜리스트를 꿈꾸는 프로페셔널들이 모여있는 서울모드 패션 디자인 전문학교는 국내 최초 교육부 학점 인정, 교육인적자원부 장관이 수여하는 산업예술학사 학위를 수여하며 졸업 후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한양대, 경희대 등 국내 유수의 4년제 대학에 3학년으로 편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적 우수자에게는 장학금을 지급하며 일본 문화여자대학과 프랑스 의상조합학교의 해외 연수 등 유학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서울모드 패션디자인 전문학교는 사회에 꼭 필요한 인재를 양성합니다. 국내 및 해외 최고의 패션 전문학교에서 석박사 학위를 취득한 최고 실력의 프로페셔널들로 구성된 120여 명의 교수진들이 국내 어느 대학에서도 받을 수 없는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실습과 현장 교육으로 사회가 꼭 필요로 하는 속이 알찬 인재를 키웁니다.
안녕하세요. 2003년도 서울모드 졸업생 김보희입니다. 지금은 제 사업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하는 일은 시장 조사를 하면서 이렇게 원단도 분석하고요. 시장의 유행 흐름을 판단하는 것이 제 일이에요. 근데 서울모드에서 정말 열심히 실무적인 공부를 해놨던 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업도 잘 되는 것 같고요. 여러분도 서울모드를 꼭 선택하세요.
서울모드 패션 전문학교는 총 4개 학부에 10개 학과로 구성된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으로 현장 경험을 풍부하게 교육받을 수 있는 커리큘럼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미의 창조와 그 미래까지 디자인하는 패션 디자인 학부에는 트렌드를 이끄는 학사와 전문학사 과정의 패션 디자인 학과와 모델리스트 학과로 구성되어 풍부한 감성의 패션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탁월한 패션 감각에 마케팅 능력까지 갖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패션 마케팅 학부의 패션 상품 기획학과와 물류유통관리학과, VMD 학과에서 꿈을 키워갑니다. 손끝에서 이뤄지는 창조예술 아티스트, 생활과 문화에 감성의 색을 더한 패션의 힘을 가진 패션 스페셜리스트를 양성하는 뷰티 예술학부의 메이크업 네일아트 학과와 뷰티 스타일리스트 학과에서 최고의 스타일리스트를 배출합니다.
시공간을 초월한 의상의 창조적 해설과 풍부한 감성을 지닌 미디어 문화산업의 토탈 스타일리스트를 양성하는 방송 패션 제작학부의 연극영화 의상 제작학과, 방송영화 분장학과. 이곳에서 미디어 문화 속 뷰티풀 라이프를 완성하는 패션 스페셜리스트들이 탄생합니다. 국내 최고의 패션 디자인 전문학교, 세계 일류의 패션 메카를 위해 매진하는 서울모드 패션 디자인 전문학교는 학생을 위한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학생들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여가 활용과 각종 취미 생활을 위한 문화활동과 MT, 봉사활동, 패션 바자회 등을 지원하여 대학생활의 낭만과 추억을 쌓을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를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패션업계 최고의 유명 디자이너 및 전문가들의 특강과 세미나를 통해 보다 풍부한 패션 현장의 생생한 분위기를 전달하고 있으며 오브제, 온앤온, 제일모직, 코오롱, LG패션 등 국내 최고의 패션 브랜드와의 산학협동 프로그램으로 인턴십, 산업체 견학 등 현장 실습을 통한 현장 실무 교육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서울모드 패션 전문학교의 아낌없는 교육 투자는 최고를 향해 질주하는 학생들의 밝은 미래를 열어갑니다. 최고가 되기 위한 꿈이 있습니다. 최고가 되기 위한 열정이 있습니다. 최고가 되기 위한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패션 전문 특성화 대학 서울모드 패션 디자인 전문학교는 패션에 대한 열정이 가득한 미래의 주역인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